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일서 5장 15절에서 16절의 말씀으로 영생을 알게 하려 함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면서 그의 뜻에 맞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그의 뜻대로 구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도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것을 얻은 줄을 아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향기로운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죄 중에 하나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함을 얻었지만 연약함 때문에 짓는 죄입니다. 거듭난 사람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듭난 사람은 죄 가운데 살 수 없습니다. 이제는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실수를 해도 주 예수께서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형제가 죄를 범하면 그를 위해 기도하며 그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회개하고 영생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망에 이르는 죄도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받은 성도가 범해서는 안 되는 죄입니다. 성령 모독죄는 이런 죄입니다. 그런 죄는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도저히 살 수가 없습니다. 이런 우리를 위해 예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감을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죄에서 자유함을 받은 사람은 사망의 권세가 더 이상은 주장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사람은 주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주 예수 앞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죄에 빠져 헤매지 말고 주 예수 앞에 나와 죄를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강하고 담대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께서 주신 생명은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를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따라감으로 주 예수를 증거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을 바라는 것이 우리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주 예수를 찬양하며 기쁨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명하신 기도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이러한 기도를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죄에서 해방되어 주 예수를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